네, 안녕하세요. 곤조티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가을에 입을 만한 자켓 뭐가 있냐 이렇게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한번. 여러분들이 옷자랄이 되고 싶으면 좀 특별한 자켓이 필요하잖아요. 기존에 뭐 바람막이나 무슨 뭐 코트 자켓 이런 거 말고. 그래서 그런 특별한 것 중에 하나가 요 IPFU 자켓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제 IPFU 자켓. 쉽게 말해서 그냥 미군 활동복이에요. 뭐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우리 그 체련복 있잖아요. 활동복. 그거 이제 미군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자켓이 장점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가격이 되게 싸고요. 가격이 오리지널 기준으로 십만 원이 안 돼요. 제가 한창 살 때는 육만 오천 원 막 뭐 칠만 원 막 이렇게 했거든요. 가격이 싸고, 두 번째는 코디하기가 되게 쉽습니다. 대부분이 여러분들이 올리브색 뭐 밀리터리 팬츠 다 갖고 있잖아요. 뭐 fatigue 팬츠나 뭐 카고 바지나 뭐 엠육오나 뭐 이런 거 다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이거 입고 그냥 안에 이너로 이거 티셔츠, 뭐 흰 티, 그리고 요 IPFU 자켓 끝. 요 자켓 제외하고 바지나 티셔츠나 여러분들이 갖고 있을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이것만 사면 다 해결되는 한 착장이 나오는 확률이 높아요. 어, 그래서 이제 장점 두 가지, 싸고 코디하기 쉽다. 이거 제가 네 개가 있거든요. 오리지널 두 개, 그리고 복각 재해석 두 개, 요렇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오리지널 미육군 IPFU 자켓이고 사이즈는 미디움 레귤러입니다. 코디는 그냥 밀리터리 올리브 팬츠에 이너로 흰 티셔츠, 그리고 신발은 무난한 스니커즈를 매치해주시면 끝납니다. 오리지널 IPFU 자켓의 장점은 원단의 자연스러운 주름과 빈티지한 감성입니다. 복각 재해석된 새 제품 특유의 fancy한 느낌은 없지만 빈티지 특유의 자연스러운 주름과 구김이 멋있습니다. 단점은 사이즈감이 너무 어벙벙할 수가 있습니다. 복각 재해석된 제품은 현대인의 핏에 맞게 변형되어서 나오는데 이건 그냥 오리지널이라서 미군 체형에 맞게 나옵니다. 그래서 좀 어벙벙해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듀테로 제품이고요. 사이즈는 미디움입니다. 코디는 오리지널 IPFU 자켓이랑 똑같습니다. 만약에 밀리터리 팬츠가 마땅한 게 없으시면 그레이 스웨트 팬츠에다 매치해도 아주 좋습니다. 듀테로 IPFU 자켓의 장점은 오리지널의 무드를 가지고 간 채로 좀 더 유니크해졌다는 겁니다. 새 제품 특유의 fancy함에다가 빈티지 IPFU 자켓, IPFU 자켓의 감성을 그대로 같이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감이 오리지널보다 좀 더 현대적인 핏입니다. 단점은 우선 가격이 이십만 원이다 보니까 오리지널에 비해서 많이 비쌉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미디움, 라지 두 개밖에 없어서 선택의 폭이 넓지는 않습니다.
자, 이 제품은 오리지널 미 공군 IPFU 자켓이고 사이즈는 스몰 레귤러입니다. 공군 버전의 IPFU 자켓은 네이비 색상인데 똑같이 밀리터리 올리브 팬츠 입어도 좋습니다. sweat setup에 매치해도 좋습니다. 공군 버전 IPFU 자켓의 장점은 네이비 색상이 주는 스포티함입니다. 그리고 그레이 색상보다 조금 더 슬림해 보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개인적으로 육군 버전의 IPFU 자켓보다 조금 더 유니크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단점은 뭔가 그레이 색상의 IPFU 자켓에 비해서 범용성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만약 단 한 개의 IPFU 자켓을 선택해야 된다면 저는 그레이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올투스 바스터즈의 나일론 컴뱃 자켓이고 사이즈는 미디움입니다. 이 제품은 오리지널 IPFU 자켓의 디자인과 많이 다르지만 원단의 색감이 비슷해서 올리브색의 밀리터리 팬츠와도 잘 어울립니다. 올투스바스터즈 컴뱃 자켓의 장점은 IPFU 자켓의 범용성이 훌륭한 원단의 색감을 좀 더 무게감 있는 디자인에 입혔다는 겁니다. 요즘 트렌드인 gorpcore look에도 활용 가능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은 캐주얼한 느낌이 조금 떨어집니다. 영한 느낌보다는 다소 어른스러운 느낌이 들기 때문에 구매 전에 본인의 옷장과 본인이 추구하는 스타일을 점검해보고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자, 이제 구독자 여러분께서 막 해외 브랜드, 그리고 가격 좀 있고 이런 옷들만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 접근성이 용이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들이 많아서 가성비가 좋은 어떤 그 옷자락 아이템 뽑은 게 이제 요 IPFU 자켓이거든요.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 IPFU 자켓 같은 경우는 뭐 리얼 맥코이도 나와요. 뭐 리얼 맥코이를 뭐 직접 입어봤어요. 근데 구매하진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너무 비싸요. 왜냐면 제가 <laughs> 생각하는 그 퀄리티, 퀄리티는 좋지만 너무 비싸서 솔직히 고도님은 이제 다른 거, 다른 리얼 맥코이 제품 살 것 같고, 저는 뭐 국내 브랜드, 재해석 브랜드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듀테로는 제가 예전에 샀는데 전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어요. 솔직히 그 오리지널을 크게 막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재해석을 가미한 여기 이제 뭐 패널 같은 거 그런 게 좀 멋있어서 샀고, 그리고 이번에 뭐 협찬을 감사하게도 협찬을 해주신 올투스바스터즈 제품 같은 경우는 IPFU 자켓의 느낌은 듀테로보다 덜, 덜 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약간 좀 더 모던한 맛이 있고, 그리고 요새는 gorpcore look이 좀 많이 대세잖아요. 그런 느낌도 좀 같이 가져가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본인이 너무 막 군복 같다, 너무 밀리터리 느낌이다, 그래서 좀 모던하게 입고 싶다 그러면은 저는 올투스 바스터즈도 괜찮은 것 같고, 나는 오리지널 IPFU 자켓이 좋은데 뭐 사이즈나 상태가 좀 깔끔한 걸 원한다 그럼 나는, 저는 듀테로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거 두 개 말고 그냥 나는 씨, 오리지널이 좋다, 오리지널 막 흐물흐물한 느낌과 어떤 빈티지한 느낌이 좋다 그러면 오리지널 가시면 좋고, 오리지널 가격도 저렴하니까. 자, 이 영상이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